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상대를 일단 확인하고 조심스럽게 머리를 맞대면서 가볍게 뿔치기 들어가고 있는 홍소들소. 뿔로 상대를 충분히 제압할 수 있는 상당히 날카롭고 공격적인 뿔각을 갖고 있습니다. 강하게 되치기 나오는 청소의 순. 뿔각의 모양이 각도가 비슷하고 홍소 들소의 뿔끝이 좀 더 날카롭습니다. 자, 머리를 흔들면서 상대에게 포기할 것을 유도해 보는 자, 홍소의 들소. 뿔치기 들어갑니다. 홍소 들소. 맞받아 쳐보는 청소의 순. 네 살배기 홍소의 들소를 만나 좀 더 경기 경험이 많다고 봐야 되는 청소의 순이 어떻게 상대를 해결할 것인지 밀어붙이는 들소. 양측 모두 뿔각의 중심이 높기 때문에 자세를 안전히 낮추면서 정면 승부를 펼치는 것이 뿔각 활용도 면에서 유리합니다. 되치기 들어가는 청소의 순. 상대의 뿔각을 이제 완전히 이해한 듯한 홍소의 들소, 청소의 순. 자세를 완전히 낮추고 머리를 맞대고 있는 양측 선수들. 들소는 밀치기, 청소의 순은 뿔치기가 일단 간판 기술로 나와 있습니다. 뿔끝치기와 밀치기 위주의 공격으로 일 라운드를 보내고 있는 자, 양측 선수들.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균형을 잡는 홍소들소. 자, 밀어붙이는 순입니다. 약간 당황했을 홍소의 들소. 다시 한번 전열을 가다듬고 다시 올려치기 강하게 들어갔던 청소의 순.
자, 밀어붙이는 들소. 순의 되치기. 가장 가벼운 체급 병종 체급답게 경기장을 넓게 사용하면서 순발력 있는 몸놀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앙 쪽으로 위치를 옮기고 있는 홍소의 들소. 자, 슬쩍 비껴치기, 올려치기를 연타로 시도해봤던 홍소의 들소. 자, 이제 경기 시간 사 분을 넘었고 일 라운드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슬쩍 밀어보는 청소의 순. 상대의 뿔끝치기를, 뿔치기를 끝까지 조심해야 되는 양측 선수들입니다. 자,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면서 다시 균형을 잡고 있는 홍소의 들소. 이제 오 분 공일 초가 경과하면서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뿔치기를 겸한 순의 밀치기, 안정감 있게 일단 받아냈던 홍소의 들소. 비슷한 뿔각을 만났기 때문에 양측 모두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자신의 뿔각을 백 분 활용해 봐야 되는 오늘의 오 경기 병종 체급 들소와 순의 한판 승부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상대의 허점을 찾고 있는 양측 선수들 밀어붙이는 청소의 순, 약간 밀어, 약간 밀려난 홍소의 들소.
밀어낸 만큼 또 자신감을 얻게 되고 밀린 만큼 좀 더 자신감을 잃게 되겠습니다. 뿔거리 들어가는 순. 다시 한번 강하게 밀어붙이는 순. 순발력 있는 홍소 들소의 되치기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자세를 완전히 낮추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아무래도 거리가 벌어지게 되면 상대의 공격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거리를 주게 되면 곤란합니다. 최대한 머리를 붙이면서 상대의 공격 가능성을 낮춰야 되는 홍소의 들소와 청소의 순. 경기 시간은 이 라운드 중반입니다. 팔 분을 향해, 팔 분대를 향해 지금 달려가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네 살과 일곱 살, 육백팔십팔 킬로그램, 육백구십팔 킬로그램. 가장 가벼운 병종 체급 제오 경기입니다. 완전히 더 자세를 낮추고 있는 홍소의 들소. 네 살 배기 답지 않게 빈틈없는 공격과 방어. 앞으로 장래가 또 상당히 촉망된다고 알려져 있는 싸움소답게 멋진 경기를 이어가고 있는 홍소의 들소입니다. 뭔가 기술을 찾고 있는 듯한 청소의 순. 자, 강력한 들소의 뒤치기. 경기장 중심을 잘 지키면서 공격과 방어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입니다. 경기 시간 구 분을 넘었고 이 라운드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경기 시간 십 분 공일 초 삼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빠른 발과 순발력, 예리한 기술 싸움으로 소싸움의 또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 오늘의 제오 경기 들소와 순의 한판 승부입니다. 정지된 상태에서 어느 쪽이 좀 더 호흡이 가쁜지 여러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옆으로 조금씩 위치를 옮기고 있는 홍소의 들소. 조금도 기울어짐이 없이 막상 막하의 경기를 이어가고 있는 자, 홍소의 들소, 청소의 순. 다시 머리 맞대고 밀치기를 이어갑니다. 뿔을 간간히 걸고 있는 청소의 순. 들소의 순발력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정면으로 머리를 맞대고 백중세를 이어가고 있는 양측 선수들. 출전표도 이미 나와 있지만 들소는 네 살이지만 한 번의 무승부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열 번의 출전, 칠십 퍼센트의 비교적 높은 승률을 보이고 있는 청소의 순.
힘으로 상대를 밀어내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밀치기만으로 상대를 돌려세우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들치기를 겸한 밀치기, 뿔치기를 겸한 밀치기, 뿔걸어 울장몰이 같은 두 가지 이상의 병행 기술을 함께 사용함으로써 좀 더 승패가 빨리 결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때를 일단 찾아봐야 되는, 때를 기다리고 있는 양측 선수들. 십삼 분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본고장 청도에서 훈련을 받고 있고 오늘의 제오 경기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을 뜨겁게 달구면서 박빙을 이어가고 있는 홍소의 들소, 청소의 순. 자, 이제 십사 분을 넘었고 삼 라운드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약간 밀어내는 듯한 청소의 순. 저렇게 어느 한쪽이 크게 밀리지 않고 중앙을 양측 모두 중앙을 사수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공격력과 방어력에 양측 모두 빈틈이 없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삼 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네, 청소 순의 또 뿔치기가 주요하게 작용하면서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제오 경기 삼 라운드 말미에 청소 순의 승리로 경기 종료됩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에 전광판으로 다시